와, 여기가 어디야? 음, 화장실도 있고. 야, 경치 죽인다.
구름이 더 경관.
음, 여기가 어디지? 어, 매점도 있어. 와이파이 점도 있고. 아, 거린 사슴오름 전망대. 처음 듣는다. 군산, 마라도, 가파도, 승학산, 산방산 이쪽으로 있고, 이쪽에는 서반도, 범섬, 제주 월드컵 경기장, 고근산, 새연교, 섭섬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구나.
여기가 어딘데? 거린 사슴 오름 전망대야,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그대로 있나 진짜? 산방산은 안 보인다.
여름, 여름 쪽은 이렇게
아, 근데 진짜 경치는 끝내준다. 전망대. 아, 다들 사진만 탁탁 찍고 가는구나. <laughs> 음, 우리가 이렇게 밑에서 천백 고지 쪽에서 일이삼구 도로 따라서 현위치 여기 음, 밑에서 이렇게 올라왔구나. 이렇게 이렇게. 아, 아까 있던 데가 거린사슴오름. 현위치가 여기네. 천백 고지 주변에서 자생하는 식물. 뭐 다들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 한라부추. <laughs> 아, 그래도 여기가 유네스코 제주도 생물권 보존지역이야. 이런 것도 있네. 마스크는 착용해야 되고. 천백 고지 휴게소. 흡연은 금지. 애완동물 개고양이 금지. 해발 천백이라서 천백 고지구나. 탐방로 육백칠십오 미터. 이쪽으로 가는 길이구나.
세진남대.
응. 어우, 진짜 습지인가? 이런 거 있네.
얼었어.
응. 진짜 습지 같다. 와, 여기를 눈 올 때 왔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오지 뭐.
그지?
눈 오는 날 한 번 오지 뭐.
응.
운동 삼아 걷는다.
괜찮은데 나는 여기?
좋아.
응.
밑에 돌이
응.
이게 뭐지? 돌 찍지 마. 밑에 깔려있는 거. 까마귀 봐.
와.
오, 엄청 크다.
까마귀 원래 크지.
까선생들.
응. 음, 제주도 화산석이야 뭐야?
그니까. 까선생들.
응.
출몰.
응.
우리 사진.
응.
하나, 둘. 하나, 둘.
응.
가자.
선글라스 쓰고 마스크 가리고 <laughs> 사진이 무슨 소용인가 하겠다. 얼굴도 안 나오는데, 그지?
그냥 기념이지. 코로나 기념.
응.
코로나 시기의 기념.
까마귀들 나는 거 봐. 까마귀들 엄청나는데? 와, 여기는
여기 까마귀 습지 아니야?
이거 이게 다 뭐지? 그니까 여기 습지 탐방로는 네가 주인공이다. <laughs> 네 뒷모습만 계속 지켜.
어. 어. 까 선생들이랑 공을 찍으라고 나를 왜 찍어?
응. 가는 길을 찍지. 아, 여기는 가시나무인가? 와, 여기도. 응.
이거 무슨 골프장에서 나와?
응. 아까부터 밑에서부터 공사 좀 하는 것 같아. 습지의 식생환경.
바로바로
음. 군락을 이루고 있대. <laughs> 동산만 읽었어. 아. 목재데크 제이용 구간.
일 일 운동 산책 코스로
그지? 괜찮은데? 응. 어, 여기 뭐, 뭐 있나 보자.
곤줄박이새 귀여워.
천백고지 습지의 동물.
이거 오소리가 이렇게 생겼어? 어. 큰 부리 까마귀인가 봐, 제가.
음.
저런. 아, 귀엽다, 얘네.
응.
노랑 턱 맵슬.
<laughs> 참새 같아.
어, 참새과겠지, 걔네.
<laughs> 여기 일 인, 일 인용 복도야. 한 사람만 다닐 수 있어.
제법 크다.
응.
갑자기. 응. 근데 날씨가 바람 안 불고 따뜻해서 좋네.
응, 그지? 오늘 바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오늘 잘 나왔어.
어, 여기 넓어. 좋아. <laughs> 야, 왜 우리 이런 데를 몰랐지?
오늘 날 잘 채비해서 왔어.
응.
눈만 안 와서 좋아서.
이런 데를 왜 몰랐지?
맨날 낚시 다니니까.
눈 오는 날 한 번 더 오자.
당연하지. 그 때문에 온 건데.
우와, 여기서 보니까 이제 한라산인가? 천백고지 습지의 야생화 이런 것도 있고. 까마귀랑 싸워?
까!
벌꽁나무.
나한테 닥치려는데?
네가 졌어.
아.
어. 천백고지 습지의 지의류. 지의류는 균류와 조류가 공생하여 형성된 독특한 생명체이다. 어, 지표생물이네? 어, 저 아저씨도 까마귀랑 싸운다.
그냥 한번 개기, 개기고 싶은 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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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가!
이 까마귀, 이 까마귀들아. 거의 다 온 것 같다.
응. 어, 해 죽인다.
따뜻하다, 여기.
응.
근데 경치 보면서 오기가 다리 아픈 것도 모르겠고,
응. 응. 걷기 좋은데, 여기?
어, 지루한 것도 모르겠고, 그냥 자연경관 보면서 산책하기 진짜 좋네.
응.
눈 왔으면 좀 걷기는 힘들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르막길도 없고 계속 평지잖아.
어.
응. 와. 야, 한 바퀴 딱 좀, 잠깐 돌기 괜찮네.
도롱뇽, 무당개구리. 어머, 이것도 있대. 유혈목이랑 쇠살모사.
응.
헐.
응. 파충류, 양서류.
북방산 개구리는 뭐야? 뱀이 있다 해서 이거 아, 뱀이 있을 수가 없어.
그, 음, 멋있어.
근데 지금 뱀은 겨울잠 자고 있대.
응.
내주고.
그지? 야, 가볍게 한 바퀴 돌기 진짜 좋다, 여기 코스.
다 왔네.
응. 우리 지금 딱 십이 분 걸렸어, 십이 분. 어, 십이 분 만에 돌기 진짜 괜찮네.
응.
내 완두콩이라고 한 거.
오, 이게 진짜 특이하다.
응, 가까이 보니까 완두콩은 아니다.
절대 아니지.
응.
이거는 마치 엄나무 같지 않냐?
응.
엄나무는 아닌데 엄나무 가시 느낌이 있다고.
엄나무는 가시 있지. 응. 어, 빨간 열매도 있고. 어, 진짜 괜찮다, 여기.
음, 이 습지에 뭔가 살겠지?
어여 오시오.
응. 천백고지 보호지역. 탐방로네.